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열 분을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일 번 두화소심 소진입니다. 두화소심 소진은 전남이 산지로 박병옥님, 정수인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살짝 잎끝이 오가있는 후육의 짧은 잎에서 단정하고 전형적인 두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백색의 여의설로 한 달이 넘도록 설이 말리지 않는 아주 우수한 두화 소심인데요. 인기 또한 대단한 품종이죠. 두화 소심, 소진. 네 촉에 자마가 네 개 있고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옵니다.
인기 품종 두화소심 소진, 네 촉에 자마 네 개 있는 소진은 일 번이었습니다. 소진 뿌리입니다. 네 촉에 자마가 네 개 있는 소진 뿌리입니다. 수채색설 두화 원홍설입니다. 원홍설은 경남이 산지로 김찬숙님, 현중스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두터운 화육과 풍만한 화형, 설판 전면을 물들이고 있는 설점과 화판에 화려하게 발현된 자홍빛 무늬가 일품인 품종입니다. 여기에 중입엽성의 잎과 둥근 꽃의 조화도 매력적인 품종인데요. 명품으로 명품 중에 명품이라 할 수 있는 원홍설, 다시금 많은 분들께 주목받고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잎장 끝에는 이렇게 잘린 부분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자, 원홍설 같은 경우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오육 정도가 나옵니다. 명품의 수채색설 두화 원홍설 이 번이었습니다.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는 원홍설 뿌리입니다. 만물입니다. 주금두화 만물, 전남 영광이 산지로 류중광님과 유용상님께서 명명하신 주금두화 만물인데요. 한국춘란 우수성이 잘 나타나 있는 품종, 화판 가득 채색되어진 화색이 아주 아름다운 명품의 주금두화 만물인데요. 만물 같은 경우는 두 촉에 사이즈는 이 점 오에 영 점 사 전후가 나옵니다. 작지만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품종으로 인기가 꾸준한 주금두화 만물입니다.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로 아주 우수한 주금두화 만물을 추천드릴 수 있는데요. 작은 사이즈, 아담한 사이즈, 두 촉짜리 이 점 오에 영 점 사 전후 나오는 만물 삼 번이었습니다. 만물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만물 뿌리입니다.
중투, 호정. 자, 호정의 무지촉입니다. 단엽중투 호정의 무지촉 같은 경우에는 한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단엽중투, 호정. 호정 같은 경우는 아주 고가에 거래가 되는 그런 명품의 단엽중투인데요. 어, 아주 명품의 단엽중투만큼 귀한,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가끔 이런 무지촉에서도 한 번씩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터지면 대박, 대박이겠죠. 어, 아주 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는 호정, 중투, 단엽중투, 호정을 기대하면서 배양하실 수 있는 무지촉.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오는 호정 무지, 한 촉에 자마 하나, 사 번이었습니다. 호정 무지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호정 무지뿌리입니다. 단엽입니다. 아주 단단한 엽성에 나사지도 살짝 깔려있는 단엽인데요. 꽃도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단단한 엽성, 아직 미개화 상태의 단엽, 플라스틱변에 나사지까지 자잔한 나사지가 깔려있는 단엽. 이 단엽 같은 경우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정도가 나옵니다. 미개화 상태에 단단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거기에 잔나사까지 깔려있는 단엽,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단엽은 오 번이었습니다. 단엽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단엽뿌리입니다. 이쁜 서반중투입니다. 기부 쪽으로 갈수록 맑은 무늬에 잎가로 녹의 테두리를 가지고 있는 서반중투인데요. 역시 꽃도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인데요.
맑은 기부에 위로 갈수록 점점 짙어지는 녹과 함께 잎 가로 녹의 테두리를 가지고 있는 서반 중투, 중수엽에 아주 이쁜 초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서반 중투 아주 이쁜 개체입니다. 여기서 좀 발전을 더 시켜서 몇 촉 만들어 놓으면 여배로도 상당히 이쁠 그런 품종인데요. 자, 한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 벌브가 하나 있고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옵니다. 이쁜 서반 중투 육 번입니다. 서반 중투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두 개, 벌브 하나 있는 서반 중투 뿌리입니다. 돈암소입니다. 전북 임실이 산지인 돈암소는 최영욱님께서 복륜소심으로 명명을 하셨다가 재개화를 통해서 산반복륜소심으로 밝혀지면서 일명 산반소심의 대표 주자로 사랑받는 품종이 되었습니다. 돈암소, 인기 품종 중 하나인 돈암소 같은 경우에는 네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점 일이 정도가 나옵니다. 아주 자기 우람한 상당히 풍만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화면 가득 꽉 채우고 있는 돈암소, 네 촉에 자마 두 개, 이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일이 정도가 나오는 돈암소 칠 번이었습니다. 돈암소 뿌리입니다. 네 촉에 자마 두 개 있는 돈암소 뿌리입니다. 명품의 황화 양귀비입니다. 양귀비는 이대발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전국대회에서 금상 그리고 명감의 연속 등재가 되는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요. 전남 담양이 산지로 우수한 품종의 황화 양귀비인데요. 양귀비 같은 경우는 화형은 둥글고 앙증맞은 깨끗한 황화이고요. 잎은 강건하고 후육질의 잎과 꽃의 조화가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멋진 품종입니다. 전국대회에서 두 번 출전해 모두 수상을 할 정도의 아주 우수한 품종 황화 양귀비, 두 촉에 신화 하나 있고 십삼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황화 양귀비는 팔 번이었습니다. 양귀비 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양귀비 뿌리입니다.
삼 반입니다. 두 촉짜리 삼 반인데요. 신화가 오를 때 이렇게 화려하게 삼 반의 무늬를 가지고 올라오면서 점차 소멸이 되는 그런 개체로 보여지는데요. 이쪽 모촉 입장에는 이렇게 약간의 흔적만 남겨둔 그런 상태로 삼 반의 무늬가 소멸이 되는 개체로 보여집니다. 자, 전형적인 꽃개체가 이런 현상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신화에 화려한 산반을 안고 올라와 점차 소멸되는 개체로 보이는 품종. 자, 삼 반 신화 포함 두 촉짜리고요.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육칠 정도가 나옵니다. 꽃을 한번 또 기대하면서 배양을 할 만한 그런 품종인데요. 산반화가 참 어렵게 나옵니다. 산반화는 어, 이렇게 화려하게, 생각처럼 화려하게 나오는 그런 품종이 아니고요. 가끔 명품, 명품의 산반화에서 이렇게 화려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의 산반에서는 그렇게 꽃에 잘 물리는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소멸성으로 보여지는 개체고 한번 꽃을 기대하면서 배양을 하실 만한 그런 품종으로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자, 삼 반 신화 포함 두 촉짜리 구 번이었습니다. 한 뿌리입니다. 신화 포함 두 촉짜리 삼 반 뿌리입니다. 신화가 새록새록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신라인데요. 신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단엽복륜을 대표하는 품종으로 류중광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중수엽의 아름다운 엽성에 나사지까지 들어가는 품종. 자, 잎장마다 백황색 복륜이 잎 기저까지 깊게 들어가는 품종인데요. 인기가 상당히 좋은 품종으로 꾸준한 인기가 있습니다. 자, 가격대도, 가격대도 상당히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는 그런 품종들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단엽복륜 신라, 한 촉에 신화 하나 있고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전후가 나옵니다. 신화가 건강하게 아주 이쁘게 올라오고 있는 단엽복륜 신라, 한 촉에 신화 하나 십 번이었습니다. 신라 뿌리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신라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 개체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는데요. 전화나 문자 부탁드리고요. 문자 받기를 원하시면 꼭 저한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